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가자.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네네. 시키면 해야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예, 예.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적 프로토스 정수 낭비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후방 지원 대기. 에이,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그럼 다시 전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계속하세요.
난
듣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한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을 파괴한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계속하세요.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끝.
잘 들립니다.
파괴드론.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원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파괴드론 출격 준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가고 있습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강한 적수가 승리한다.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프로답게.
파괴드론 배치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거야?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거야?
알겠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파괴드론 출격 중.
확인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명령대로.
핵 공격이 감지되었.
적과 공격. APM을
나와라, 벌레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전투 준비 완료.
물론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파괴드론 출격.
아군 병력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식은 죽 먹기지.
즉각 실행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
밤까마귀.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와라, 다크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위험해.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지역 확보 완료.
우리는 배웠다. 우리는 성장했다.